자, 오늘은 동치미를 하려고 이렇게 무를 사다가 놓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일단 무를 깨끗이 씻고 다듬고 해야 될 텐데, 요 잔뿌리 이런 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 까만 거 보이는 거 이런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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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어 줍니다. 이파리, 겉이파리 떨어지는 거는 그냥 질길 수 있으니까 그냥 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겉이파리 떨어지는 건 버리고, 요 정도 이파리 남았는데 요 정도 무에 붙어 있는 거 요 정도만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다듬어서 깨끗이 씻어서 많이는 안 담고, 많이 담아서 뭐 옛날처럼 많이 먹는 건 아니니까 몇 개만 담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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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었으면 이것도 몇 개 이렇게 냅두고, 다듬었으면 요 깨끗한 수세미로 흙도 털어내고 이렇게 하얗게 깨끗이 이렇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깨끗이 닦아줘요. 자, 동치미 물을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물을 빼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깨끗이 반씩 쪽쪽 잘라서 동치미를 한번 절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동치미를 이파리 채로 반만, 한 번 반, 한 번만 쫙 잘라서 이렇게 준비합니다. 한번 다라에다 담고 또 하나 물이 엄청 많네. 축축 나와, 축축. 이렇게 반씩 이렇게 반짝 3개, 한 4개까지만, 4개만 이렇게 4개 이렇게 4개만. 동치미를 이렇게 담을 거를 다라에다 이렇게 반토막씩 잘라서 놨거든요. 이렇게 잘라놨으면은 이거를 이 소금을 여기다 푼 다음에 이렇게 무에다 소금 묻혀주기. 무에다, 이파리에 말고 무에다 소금 묻혀주기. 이렇게 골고루 소금 이렇게 묻혀줘요. 이렇게 소금을 무에다 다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소금을 다 이렇게 무에 소금을 묻혔으면은 이거를 통에다 담아줍니다. 이렇게 소금을 듬뿍 묻혀준 무를 이렇게 담아줍니다. 이파리에다가는 소금을 안 묻혀주고 무에다만 묻힙니다. 이렇게 담아주고 이것도 이렇게 담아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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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라에 남아있는 소금도 여기에다 부어줍니다. 동치미는 사실 짜도 되거든요. 나중에 물 타서 먹으면 되니까 얘는 좀 짜도 돼요. 다라에 남아있는 소금을 여기다 다 부어줍니다. 그리고 요 소금 뿌린 동치미에 뉴슈가도 조금만 뿌려줍니다. 알맞게. 몇 스푼이라고 말을 못하겠네. 이 무에 알맞게 뉴스가 좀 뿌려줬어요. 여기다가 멸치 액젓도 조금만 뿌려줍니다. 조금 멸치 액젓도 조금만 이렇게 뿌려줬어요. 네, 소금하고 뉴스가하고 멸치 액젓 넣어서 이렇게 조금 절였거든요. 이 절인 거를 하루 정도 냅뒀다가 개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뚜껑 닫고 하루 정도 이렇게 해서 절입니다. 절였다가 내일 이 시간쯤에 개봉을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동치미에 들어갈 재료들인데요. 배 반에서 요거 반에 반 쭉 잘라서 반에 반 만들 거고, 생강 하나, 마늘, 요거 생강하고 마늘은 편으로 쓸 거고, 요거 삭힌 고추, 그리고 쪽파 이렇게 동치미에 들어갈 겁니다. 배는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반에 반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만. 무도 몇 개 안 되니까 하나 더, 요 정도. 생강도 편쓸기, 편쓸고, 마늘도 편쓸기, 이렇게. 배, 마늘, 생강 요거 다 편쓸었으면 요거를 보자기에 쌀겠어요. 조금만. 보자기에 배 2개, 그리고 마늘하고 생강은 다 그리고 삭힌 고추도 몇 개만 여기다가 싸게 이렇게 해서 묶어서 동치미 밑에다 깔려고 합니다. 이렇게 짠! 다 쌌어요. 마늘, 삭힌 고추, 생강, 편 썰은 거 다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딱 싸서 밑에다 깔아줍니다. 이거는 어저께 절여놓은 동치미, 어저께 소금하고 뉴스하고 멸치액젓 뿌려서 절여놓은 동치미 무거든요. 얼마큼 절여졌나? 개봉박두 24시간 만에 여는 거예요. 24시간 만에. 응? 아직 소금이 그냥 있네. 이거 봐. 이거 봐. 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절여져 갖고 왔다 갔다. 여기다가 이것도 무가 왔다 갔다. 이것도 무가 왔다 갔다. 흐물흐물. 여기에다가 이거 양념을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이걸로 이렇게 닫아놓게. 이렇게. 이거 쪽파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삭힌 고추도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배도 넣어주고, 배 마저 이거 반쪽 마저 넣어줘야 되겠다. 배 넣어줬으면은 어이구 무거워라.
요거는 어저께 풀국 끓여놓은 건데요. 그냥 풀국이다 하고 흉내만 낸 거. 찹쌀풀을 조금만 풀어서 이렇게 쌀뜨물보다 더 연하게 이렇게 풀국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한 5리터 정도 됩니다. 자, 이 풀국을 이렇게 동치미에다가 슉 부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풀국 동치미에다가 부어주고, 이렇게 동치미 풀국까지 부어줬으면 이제 동치미 이게 완성 끝이에요. 뚜껑 닫았다가 이제 시원한 데 놨다가 겨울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동치미 완성입니다. 얘가 이렇게 먹어보면 짜면은, 아니 싱거운 거보다 짠 게 나아요. 저기 짜면은 저기 먹을 때 무 쓸어서, 동치미 무 쓸어서 먹을 때 찬물, 시원한 찬물 추가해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얘는 싱거운 거보단 좀 짠 게 낫습니다. 소금 조금만 더 넣어갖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소금 한 큰술 정도 넣어갖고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해서 두었다가 눈 올 때 이제 먹으면은 끝내주는 동치미가 됩니다. 자, 동치미 완성. 동치미도 엄청 쉽죠. 동치미 남는 거. 이렇게 해서 맛있게 겨울 동안 먹을 동치미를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